세균의 세포벽은 펩티도글리칸이 포함되어 있으며 대표적인 세균병은 혹병, 불마름병, 잎가 마른병, 세균 성구멍병, 감귤 궤양병 등이 있다. 소나무의 외생균근은 담자균문에 의해 발생하며 균토와 하티그망을 형성한다. Vesicle과 나뭇가지 모양의 arbuscule 형성하는 것은 내생균근이다. 참나무 시들음병은 광능긴 나무좀, 대추나무 빗자루병은 마른무늬매미충, 화상병은 꿀벌 등 수분매개곤충, 소나무 청병균은 나무좀이 매개충이 된다. 그을음병은 침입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잎의 표면에서 그을음병균이 생활한다. 난포자, 담자포자, 자낭포자는 유성포자이고 분생포자, 유주포자, 후벽포자는 무성포자이다. 라이즐토니아 솔라니 및 파이시엄 디버리어넘 균에 의한 침엽수의 모잘록병은 습도가 높을 때 피해가 크다. 반면에 푸사륨 균에 의한 병은 비교적 건조한 토양에서 잘 발생한다. 잎에 발생하는 곰팡이병은 낙엽에서 월동을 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잦은 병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는 낙엽을 수거하여 소각하거나 매몰시킨다. 일반적으로 심재부후가 먼저 발생하고 후에 변재가 썩는다. 심재와 변재. 나무를 가로로 잘랐을 때 중심의 색이 짙은 부분을 심재, heartwood라고 하고 그 바깥쪽으로 색이 옅은 부분을 변재, sapwood라고 한다. 식물해부학적으로는 물관부, 체관부와 같은 통관부의 기능을 잃은 부분을 심재라고 하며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부분을 변재라고 한다. 라이즐토니아 솔라니 및 파이시엄 디버리어넘 균에 의한 침엽수의 모잘록병은 습도가 높을 때 피해가 크다. 반면에 푸사륨 균에 의한 병은 비교적 건조한 토양에서 잘 발생한다. 따라서 푸사륨 균에 의한 병은 건조하지 않게 유지하여야 한다. 수목병을 발생시키는 병원체. 곰팡이, 담자균, 철쭉류 떡병, 사과나무 자줄날 개무늬병, 소나무 혹병. 곰팡이, 자낭균, 벚나무 빗자루병, 밤나무 가지마름병. 세균, 호두나무 근두암종병. 파이토플라스마, 대추나무 빗자루병, 뽕나무 오갈병.